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비뇨의학과 전문의 최민석입니다. 올해로 진료를 시작한 지 30년이 넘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 뵙고 상담을 해왔는데요. 오늘은 조금 민감하지만 정말 중요한 주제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나이가 들어서 자위행위를 하면 몸에 해로운 건 아닐까? 이 나이에 아직도 그런 욕구가 있는 게 정상인 걸까? 이런 고민을 하시면서도 누구에게 물어보기가 참 어려우셨을 겁니다. 제가 오늘 이 주제를 꺼내는 이유가 있습니다. 진료실에서 60대, 70대, 심지어 80대 어르신들께서 조심스럽게 이런 질문을 하시거든요. 선생님, 제가 요즘도 그게 있는데 괜찮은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막상 인터넷을 찾아보시면 정확한 정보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어떤 곳에서는 위험하다고 하고, 어떤 곳에서는 괜찮다고 하고, 도대체 뭐가 맞는 건지 혼란스러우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30년 넘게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쌓아온 임상 경험과 실제 의학 연구 결과들을 바탕으로 고령 남성의 자위행위에 대한 진실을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장도 없고 겁주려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의 의학적 사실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성적 욕구가 있는 것은 지극히 정상입니다. 이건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 사회에서는 아직도 어르신들의 성생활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금기시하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 나이에 무슨 덤 이라는 시선도 있고요. 하지만 의학적으로 보면 이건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사람의 성적 욕구는 평생 지속됩니다. 물론 젊었을 때와 같지는 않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자연스럽게 감소하기 때문에 욕구의 빈도나 강도가 줄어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욕구 자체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60대, 70대, 80대가 되어도 성적 욕구를 느끼는 것은 우리 몸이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한 환자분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물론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세부 사항은 바꿔서 말씀드립니다. 78세 남성분이셨는데 아내분이 5년 전에 큰 수술을 받으신 후로 부부관계가 어려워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혼자 해결을 하시는데 그게 매일 하게 되니까 본인이 걱정이 되셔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상한 겁니까? 이 나이에 매일 그러는 게 병인 겁니까? 저는 그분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환자분, 전혀 이상한 게 아닙니다. 다만 몇 가지 주의하실 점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분께 해드린 이야기를 여러분께도 그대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자위행위가 고령 남성에게 주는 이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의학적 연구 결과들에 따르면 적절한 자위행위는 몇 가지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입니다. 2016년에 유럽 비뇨기 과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사정이 전립선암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것이 100% 확정된 결론은 아닙니다만 적어도 자위행위가 전립선암을 유발한다는 속설은 의학적 근거가 없습니다. 이 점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성기 주변의 혈류를 유지하는 것은 발기 기능을 보존하는 데 중요합니다. 오랫동안 성적 활동이 전혀 없으면 해면체 조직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걸 의학적으로 use it or lose it 현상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적절한 자극을 통해 혈류를 유지하는 것이 발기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스트레스 해소와 수면의 질 향상입니다. 사정을 하면 엔도르핀과 옥시토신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들은 기분을 좋게 하고 긴장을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자위 행위 후에 편안하게 잠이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어르신들께는 자연스러운 수면 유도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로 심리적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몸에 대한 통제감을 유지하는 것은 자존감과 연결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젊었을 때 할 수 있던 많은 것들을 하지 못하게 되면서 무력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신의 몸이 아직 반응한다는 것을 확인하는 것은 심리적으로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그럼 마음껏 해도 되는 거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잠깐만요. 이제부터 주의하셔야 할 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오히려 더 중요합니다. 과도한 자위행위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과도하다는 게 정확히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실 겁니다. 사실 이건 사람마다 다릅니다. 일주일에 한 번이 적당한 분도 계시고 이틀에 한 번이 괜찮은 분도 계십니다. 중요한 것은 횟수 자체보다는 그것이 일상생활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실제로 본 사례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70대 환자분은 하루에 두세 번씩 자위행위를 하시다가 성기 피부가 벗겨지고 염증이 생겨서 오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너무 자주 하시다 보니 실제 부부관계에서는 제대로 느끼지 못하게 되셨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분명히 조절이 필요합니다. 신체적으로 주의하셔야 할 점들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너무 강한 자극을 반복하면 감각이 둔해질 수 있습니다. 이걸 의학적으로 사정 역치 상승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점점 더 강한 자극이 있어야만 쾌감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실제 부부관계에서 만족을 얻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둘째, 고령자는 피부가 약해지고 점막이 건조해집니다. 윤활제 없이 무리하게 하시면 피부 손상이나 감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건 생각보다 흔한 문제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이런 경우를 꽤 자주 봅니다. 셋째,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정 순간에 혈압이 일시적으로 상승합니다. 건강한 분들에게는 문제가 없지만 심장 질환이 있거나 뇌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담당 의사와 상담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심리적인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 부분이 더 걱정됩니다. 제가 30년 넘게 진료를 하면서 느낀 것은 어르신들의 과도한 자위행위 뒤에는 종종 외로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배우자를 먼저 보내신 분, 자녀들이 멀리 사는 분, 친구들이 하나둘 세상을 떠나신 분, 이런 분들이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자위행위에 의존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시적으로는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유일한 위안이 되어버리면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자위행위로 얻는 만족감은 일시적이기 때문입니다. 끝나고 나면 다시 공허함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또 하게 되고 또 공허해지고 이런 악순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자위행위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근본적인 외로움을 해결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자주 드리는 조언이 있습니다. 어르신, 혼자 계시는 시간을 줄여보세요. 경로당도 가보시고 취미 활동도 해보시고 친구분들도 만나보세요. 사람과의 연결이 있으면 성적 욕구에만 의존하는 것이 줄어들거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배우자가 계신 분들의 경우입니다. 자위행위가 부부관계를 대체하게 되면 안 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들은 안타까운 사연이 있습니다. 한 75세 환자분이셨는데 아내분이 몸이 안 좋아지신 후로 부부관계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환자분은 혼자 해결을 하셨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아내분과의 신체적 접촉 자체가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 서로 손도 안 잡고 안아주지도 않고 이건 슬픈 일입니다. 성관계가 어려워지더라도 부부간의 스킨십, 포옹, 손잡기 같은 신체적 친밀감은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위행위가 이런 것들을 대체하게 되면 부부관계가 더 멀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것들에 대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잘못된 정보들이 정말 많거든요. 첫째, 자위행위를 하면 정력이 약해진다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의학적 근거가 없습니다.
정액은 계속 생산되는 것이고 자위행위를 한다고 해서 발기력이 약해지거나 성기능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둘째, 자위행위를 하면 전립선암에 걸린다는 것도 사실이 아닙니다. 오히려 앞서 말씀드렸듯이 규칙적인 사정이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셋째, 나이 들면 성욕이 없어야 정상이다라는 것도 틀린 생각입니다. 개인차가 있습니다. 80대에도 성욕이 있으신 분이 계시고 60대에 없어지시는 분도 계십니다. 둘 다 정상입니다. 넷째, 자위행위를 하면 노화가 빨라진다는 것도 근거 없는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적절한 성적 활동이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히 말씀드려야 합니다. 모든 것은 적절하게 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과하면 해가 됩니다. 물도 너무 많이 마시면 몸에 해롭듯이 자위행위도 과도하면 문제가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적절한 것일까요? 제가 환자분들께 드리는 가이드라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지 않는 정도면 됩니다. 자위행위 때문에 해야 할 일을 못하거나 사람 만나는 것을 피하게 되면 그건 너무 많은 것입니다. 둘째, 신체적으로 불편함이 없어야 합니다. 아프거나 피가 나거나 염증이 생기면 당연히 줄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병원에 오셔서 확인을 받으셔야 합니다. 셋째, 배우자가 계신 경우 부부관계에 영향을 주지 않아야 합니다. 자위행위 때문에 배우자와의 관계가 소원해지면 그건 문제입니다. 넷째, 정서적으로 건강해야 합니다. 자위행위 후에 죄책감이나 우울감이 심하게 드신다면 그건 다른 문제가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정신건강의학과 상담을 받아보신 것도 좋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또 다른 환자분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83세 어르신이셨는데 아내분이 15년 전에 큰 수술을 받으신 후로 부부관계가 완전히 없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어르신은 아내분께 충실하면서 일주일에 2번 정도 혼자 해결을 하고 계셨습니다. 건강 상태도 좋으시고 정신적으로도 건강하셨습니다. 이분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제 몸을 알아요. 제 방식대로 관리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본인의 몸을 아는 것, 그리고 적절한 균형을 찾는 것. 남들이 뭐라고 하든, 인터넷에 뭐라고 써 있든, 중요한 것은 본인에게 맞는 방식을 찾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고령 남성의 자위행위는 그 자체로 해로운 것이 아닙니다. 적절하게 하시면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하면 신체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자위행위가 삶의 유일한 즐거움이 되어버리면 안 됩니다. 다른 활동도 하시고 사람들도 만나시고 취미도 가지시고요. 그러면서 가끔 본인의 몸을 돌보는 것으로서 자위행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배우자가 계신 분들은 부부간의 친밀감을 잊지 마세요. 성관계가 어려워지더라도 손잡고 안아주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합니다. 혹시 성기능에 대해 걱정이 되시거나 자위행위와 관련해서 불편한 증상이 있으시면 반드시 비뇨의학과에 가셔서 상담을 받으세요. 부끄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희 의사들은 매일 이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저는 오늘 이 이야기를 꺼내면서 어르신들이 본인의 성적 건강에 대해 좀 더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건 부끄러운 주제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일부이고 건강의 일부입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물론 개인적인 진료 상담은 어렵지만 일반적인 질문에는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께 공유해 주셔도 좋습니다. 건강하게 나이 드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성적 건강도 그 일부입니다. 균형을 잘 찾으시면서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어르신들의 건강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최민석 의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